현대사회가 굉장히 뭐 화학물질이 많잖아요. 근데 이 모든 화학물질들 안에는 반드시 중금속 들어가거든요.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만성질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질병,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되는 것이거든요. 저 사람이 예전이랑 좀 다른데 뭔가 좀 다르지만 뭐라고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인지저하가 온다든지, 애기들한테 납이 좀 과했을 때 소아청소년기에 에이디에이치디가 증가된다, 이런 내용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산 사랑의 병원 항노화 치매센터 신경과 김민주입니다. 오늘은 킬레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킬레이션이라는 거는 화학적으로 금속 이온하고 반응을 해서 그 금속 이온을 결합시키고 중화시켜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과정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화학적 작용을 얘기하는 거고, 알프레드 베르너라는 사람이 킬레이션 현상을 발견을 해서 이걸로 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금속하고 작용을 해서 중금속을 분리하고 추출할 수 있는 그런 화학 결합의 형태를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치료 물질로서 이디티에이라는 물질을 또 독일에 있는 화학자가 개발을 했고, 이디티에이라는 물질이 혈액 안에 있는 납이나 카드뮴, 이런 뭐 칼슘, 마그네슘 이런 성분들의 킬레이션 반응으로 흡착을 해서 얘네들을 소변으로 배출시킨다는 것을 발견을 해서 이제 치료제로 본격적으로 쓰이게 됩니다. 중요하게 떠올랐냐 하면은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에 미국의 산업혁명을 지나면서 납중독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납중독의 주요한 증상 중에 하나가 퇴행성 변화, 인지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사람이 좀 멍해지고 걸음걸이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또 빈혈도 잘 생기고 이런 증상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아 그러면은 킬레이션 작용을 이용해서 이 납중독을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이제 치료제로 사용을 하게 된 거죠. 현대사회가 굉장히 뭐 화학물질이 많잖아요. 근데 이 모든 화학물질들 안에는 반드시 중금속 들어가거든요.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황사의 영향을 받죠. 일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황사가 날라오잖아요. 근데 뉴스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나와요. 딱 황사 때문에 중금속 농도 올라갔다. 공기에서 나와서 마시는 중금속은 정말 그야말로 다이렉트로 우리 몸속으로 확 퍼지게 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도 중금속이 많이 쌓일 수 있는 지리적인 여건에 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더더욱 중금속 주의를 해야 한다.
연마다 <laughs> 어떤 시기 때 계속 먹게 되는.
어, 먹게 돼요. 아, 진짜예요. 몇 년 전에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
중금속이 문제가 돼서 그 이 치료가 도입됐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중금속이 몸에 많아지면은 어떤 일들이 발생해요?
그게 또 재밌는 게요. 중금속이 우리 몸에 원래 있어요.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있는데, 근데 얘네들이 조금이라도 많아지면은 세포 독성이 생겨요. 그래서 중금속하고 활성산소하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삼박자가 조화를 이루면서 콜레스테롤 플라크를 형성하고 동맥경화에 아주 위험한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시, 실제 환자한테는 어떻게 반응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밝혀졌거든요. 한마디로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관이 좁아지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관이 좁아진다는 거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것이겠죠.
이게 혹시 그 철 녹쓰는 거랑 비슷한 걸까요?
어, 맞아요. 네. 미리 예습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아니, <laughs>
<laughs> 혈관을 하나의 파이프라고 가정했을 때 파이프 안에 그 녹이 슬어서 찌꺼기들이 쌓이고 파이프가 점점 딱딱하고 좁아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의 유도자 역할을 하는 게 이 중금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것은 사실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만성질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질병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되는 것이거든요. 요즘에 연구들 보면은 애기들한테 납이 좀 과했을 때 소아청소년기에 에이디에이치디가 증가된다, 이런 내용들도 있어요. 납중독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 늘어나고 있다라는 통계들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중금속, 방사능 화학물질 같은 것들의 특징이 알게 모르게 시작되는 증상들이거든요. 이 세포 독성을 일으켜서 세포들이, 신경세포들이 특히나 사멸되게 되면은 저 사람이 예전이랑 좀 다른데 뭔가 좀 다르지만 뭐라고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인지저하가 온다든지, 걸음걸이가 파킨슨 걸린 사람처럼, 파킨슨병 환자처럼 천천히 걸어간다든지, 손이 살짝씩 떨린다든지, 아니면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져서 뭐 그런 대화에 좀 어려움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느끼는 증상으로는 아, 예전과 다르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 손발이 차다, 아니면은 이명 같은 것들이 심해진다.
근데 말씀하신 내용 보면은 우리나라 여건상 매년마다 황사 맞고 바다에 일본이 <laughs> 풀어가지고 계속 물고기 먹으면 쌓이고 근데 배출을 안 되고 그러면 무조건 나이 들면은 일정량들이 계속 쌓인다라고 구조상 볼 수 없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음. 네. 카드뮴하고 납이 높은 분들 있으면 저희가 반드시 킬레이션 주사 시행을 한 다음에 그 확인을 하죠. 후속 검사를 통해서.
얼마나 빠졌는지.
그러면은 확실히 떨어지죠.
확실히 빠지고요. 이제 이런 분들 중에 이제 만성두통, 만성피로증후군, 또 만성불면증 시달리는 분들 중에 카드뮴하고 납 수치가 높았는데 킬레이션 주사하고 나서 이 수치가 떨어졌다, 이런 분들은 확실히 대부분 효과가 있어요. 본인이 얘기를 하십니다.
혹시 효과 뭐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도 계세요?
효과가 없다라고 따지시는 분은 진짜 거의 없고요.
음.
효과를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사실 대부분 한두 번 맞고 효과 모르겠다 라는 분들은 예, 꽤 있습니다.
충분한 투약이 안 된 경우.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설득을 해서 이왕 꾸준히 해보셔야 효과를 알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끌고 가는 편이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는 모든 임상 연구에서는 효용성하고 안전성 두 가지를 지표로 따져요. 그래서 안전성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이게 우수한 치료 방법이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써서 나쁠 게 없었다는 거고 부작용이 없었다. 굉장히 이거는 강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물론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안에 이제 같이 고용량 비타민 그리고 마그네슘 이런 것들을 같이, 미네랄 이런 것들을 같이 배합해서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을 좀 보충을 해드려요. 저희가 마그네슘 보충을 할 때 포타슘, 칼륨 성분이 조금 빠져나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어지럼증이라든지 몸살 기운 같은 건 생길 수가 있겠지만 그건 일시적인 현상이고 인체에 치명적인 부작용이 없어요. 없다는 것은 이미 그거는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 주사는 사실 안 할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납중독에만 쓰이는, 쓰인 게 아니라 쓰다 보니까 칼슘하고 마그네슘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거를 정말 국가적인 차원에서 한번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가 스폰서가 돼서, 그러니까 거기서 놀랍게도 어떻게 나왔냐면은 활성산소 요것들이 다 삼박자를 이루면서 이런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